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실제로 자문했던 그 현장 관련된 사례를 한번 제가 사례화했습니다. 사례화했고 이게 또 재판까지 갔어요. 재판에서 승소한 사례인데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가끔 나오는 쟁점, 가끔 제게 질문 주시는 그런 쟁점들이거든요. 그게 어떤 것이냐? 제목 보신 것처럼 사전에 선거운동 기간 이전이란 말이에요. 가가호호 방문해서 위임장을 받는 것, 이렇게 가가호호 방문해서 위임장을 받는 것, 이게 바로 사전선거운동 아닌가요? 자, 이런 쟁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 쟁점이 섞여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선거운동 기간 전에 위임장 받는 것, 이게 사전선거운동이냐? 자, 두 번째 쟁점은 가가호호 방문해서 위임장 받는 것, 이것이 과연 선거운동이냐? 자, 이런 두 가지에 대한 쟁점입니다. 자, 관련해서 제가 이걸 질문으로 만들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부산에 있는 주상복합 건물 구분 소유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건물 선거관리 규정에는 선거운동 기간을 정해놓고 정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입후보자는 가가호호 방문해서 선거운동할 수 없다. 즉 선거운동 기간을 정해놨다라는 것은 그 선거운동 기간 이외에는 선거운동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선거운동의 방법 중에서 안 되는 걸 정해놨어요. 이게 가가호호 방문하는 선거운동, 요거는 안 된다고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건물 관리인 후보를 하려는 사람, 관리인 되려는 사람이죠. 관리인 후보를 하려는 사람 A씨가 선거운동 기간 전이기는 하지만 가가호호 방문해서 입주자들로부터 관리인 선임의 건에 대한 위임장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위임장을 받는 행위, 이게 과연 선거운동일까요? 자, 이게 이 사안에서 문제가 됐습니다. 자, 이러한 행위는 사전선거운동으로 선거관리 규정 위반 아닌가요? 선거운동 기간 전에 가가호호 방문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전선거운동으로서 선거관리 규정 위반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처럼 가가호호 다니면서 위임장을 받는 행위, 이것은 선, 이것은 선거운동이기 때문에 선거관리 규정이 금지하고 있는 선거운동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선거관리 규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 아닌가요? 자, 이게 쟁점이 되었던 사례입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 두 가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선거운동 기간 전에 위임장을 받는 행위, 요것이 사전선거운동이냐? 이것이 사전선거운동입니까? 두 번째, 가, 가가호호 다니면서 위임장 받는 행위, 이것이 과연 선거운동의 행위입니까? 요 두 가지가 문제됐던 사안이에요. 만약에 해당된다고 본다면 선거관리 규정 위반이죠. 선거관리 규정 위반이면 이거 위법해집니다. 자, 먼저 관련된 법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사안과 관련된 법 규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집합건물법 제삼십팔 조이고 또 하나는 보시는 것처럼 집합건물법 시행령 제십오 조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삼십팔 조가 굉장히 중요한 규정이에요. 그게 어떤 규정이냐? 의결 방법인데요. 제일 항 보시는 것처럼 관리단 집회에서 의사, 이게 어떤 의결이거든요. 의결은 법이나 규약에 특별한 규정 없으면 구분소유자 과반수 그리고 밑입니다. 의결권, 이건 지분이에요. 지분. 지분의 과반수로서 의결한다 라고 되어 있고, 제이 항 의결권은 서면이나 전자 방법 또는 대리인을 통하여 행사할 수 있다. 이 대리인을 통하여 행사할 수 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위임장을 통해서 대리 행사하는 거예요. 위임장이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제삼 항, 이건 간략하게 건너뛸게요. 이렇게 관리단 소집 통지나 할 때는 구체적인 의결권 행사 방법 명확히 밝혀야 된다는 그건 당연한 규정이고, 일 항부터 삼 항 이외에 더 구체적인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해라 라고 되어 있어서 이걸 정한 게 보시는 것처럼 집합건물법 시행령 제십오 조가 되겠습니다. 다른 규정도 많지만 상과 관련된 것은 제십오 조예요. 십오 조 대리인에 의한 의결권 행사, 이게 바로 위임장을 사용한 의결권 행사거든요. 제일 항 보시면 대리인은 의결권 행사하기 전에 의장에게 대리권 증명하는 서면, 이게 뭡니까? 위임장이죠. 위임장을 제출해야 된다. 누구에게? 집회의장에게 미리 제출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요. 제이 항 보시면 이런 대리인에 의한 의결권 행사에 대해서 특별한 규정 하나를 두고 있어요. 제한 규정이에요. 뭐냐? 대리인 한 명이 여러 명의 구분 소유자를 대리하는 경우, 대리인 한 명이 반드시 한 명의 구분 소유자만 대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 명의 구분 소유자 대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명의 구분 소유자를 대리하는 경우에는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또는 의결권의 과반수 이상을 대리할 수 없다. 즉, 이 말은 쉽게 표현하면 한 사람이 과반수 넘게 가지고 있어서 몰빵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옛날에는 한 사람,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 들어온 규정인데요. 옛날에는 이런 거, 이런 규정, 이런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한 사람이 과반수 이상의 의, 과반수 이상의 위임장을 가지고 와서 혼자 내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막 흔들고 다녔단 말입니다. 이거 막기 위해서 적어도 두 명 이상이 위임장을 안분해서 받아라, 이런 취지 하에서 제십오 조 이 항을 이천십삼 년도에 두게 된 거예요. 자, 이런 제한 규정이 하나가 있어요. 집회 전에 의장에게 대리권 증명 서면을 제출해야 된다. 요거는 뭐 제한이라 볼 수는 없는 것이고, 이렇게 대리권에 의한 의결권 행사하기 위해서는 이 항과 같은 약간 특이한 한 사람이 몰빵해가지고 오십 퍼센트를 넘는, 과반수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숫자, 오십일 명 이걸 말하는 거잖아요. 넘는 숫자를 위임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제한을 예외적으로 두고 있어요. 이렇게 보신 규정을 바탕으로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방금 보셨죠? 집합건물법 제삼십팔 조 그리고 동법 시행령 제십오 조, 아, 이것입니다. 삼십팔 조 의결 방법, 그 다음에 시행령 대리인에 의한 의결권 행사 십오 조입니다. 자, 시행령 십오 조는 대리인 한 명이 수인의 구분소유자를 대리하는 경우에 구분소유자 과반수, 구분소유자의 과반수 또는 의결권 과반수 이상을 대리할 수 없다. 바로 이 붉, 붉은 글씨, 이걸 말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제한 규정을 하나 두고 있을 뿐 나머지 대리인에 의한 의결권 행사 방법 등에 대해서 아무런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즉, 위임장을 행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위임장을 주고받는 게 선거운동이다, 아니다, 이런 표현 전혀 없습니다. 제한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기 제한도 없어요. 자, 이런 걸 바탕으로 판례는요, 사안과 유사한 사례에서 이렇게 봤어요. 여기서 이제 이게 사안에서는 사전선거 운동이라는 게 문제가 됐으니까 사전선거 운동에 대해서 해석을 해줍니다. 즉, 보시는 것처럼 사전선거 운동이란 특정 선거에서 선거운동 기간 전에 특정한 후보자, 어떤 후보자가 정해져 있어야 돼요. 특정한 후보자의 당선을 목적으로 투표를 얻거나 얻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 유리한, 필요하고 유리한 모든 행위, 또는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다른 반대, 반대쪽 특정한 후보자의 낙선을 목적으로 필요하고 불리한 모든 행위, 이런 행위가 선거운동이라는 것이고요.
이런 행위 중에서 선거인, 이 투표인이죠. 투표인 상대로 해가지고 당선 또는 낙선을 도모하기 위해서 하는 것, 이런 목적 의사가 객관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능동적, 계획적인 행위를 말한다. 좀 표현은 어려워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당선시키고 누구를 낙선시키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는 목적 의사가 뚜렷한 그러한 능동적, 수동적인 게 아니라 능동적이고 계획적인 행위를 말한다 라고 하면서, 단지 위임장을 받는 거, 아직 후보가 특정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위임장 받는 행위, 이거는 특정한 후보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거운동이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선거운동이라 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선거운동이 아니니까 그게 사전이건 사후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단지 위임장 수령 행위만 가지고 사전선거운동이라 볼 수 없다. 이렇게 판시하였습니다. 유사한 사안에서 그렇게 봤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법리와 판례, 이 법리는 뭐냐면 집합건물법 삼십팔 조, 동법 시행령 십오 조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다라는 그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법리. 십오 조 이 항의 제한 이외에는 다른 제한은 없다. 이게 바로 법리입니다. 자, 이런 법리와 보시는 것 같은 이런 판례, 이런 판례에 의하면 사전선거운동 기간 전에 A라는 사람이 이 관리인 되고자 하는, 이 관리인 입후보, 관리인 입후보 하려는 사람이 가가호호 다니면서 위임장을 받는 행위, 이 자체는요, 일단은요, 사전을 뺀다 하더라도 선거운동이 아니에요. 선거운동 자체가 아닙니다. 선거운동이 아니니까 사전선거운동이란 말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결국 선거관리 규정에서 금지하고 있는 가가호호 다니면서 하는 선거운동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실제 사례에서도 판례에서도 이런 거는 사전선거운동 아니다. 문제 없다. 위임장 받는 거 문제 없다. 이런 위임장 받는 거는 선거운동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선거운동 기간 지킬 필요도 없어. 이렇게 보았습니다. 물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선거운동 하면서 아 제가 그러니까 위임장 받으면서 아 제가 그 이번에 입후보 하겠습니다. 저 좀 뽑아주십시오. 이렇게 안 했겠습니까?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까지는 아직 입증이 안 됐어요. 입증이 안 된 상태에서 가가호호 다니면서 어 이제 앞으로 관리인 뽑을 테니까 여기다가 사인 좀 해주세요. 관리인 선임의 건에 대해서 위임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을 거로 법원은 보고 그런 상태에서 이러한 판례를 낸 것입니다. 이런 사안에서는요, 결국 사전에 가가호호 방문해서 위임장을 받는 것, 이것은 실제 사례에서는 사전선거운동이 아니라고 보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